네, 마지막 칠 세트고요. 음, 이제 정원님이 키퍼고 연정선지, 예지, 현실님 이렇게 나왔네요. 음, 좀 더 갖고 있다가 어, 패스 잘 줬죠. 어, 연결 좋고, 아, 한번 돌파해봤는데 막혔고, 아, 드리블 길었다. 선재님이 조금 더, 어, 선재님 잘 벌려줬네. 네. 선재님 줬으면 됐을 것 같아요. 선재님 주고 이 대일 하기엔 또 근데 약간 나래님이 앞에 있어갖고 이 대일 안 됐을 것 같고. 음, 다른 데 선택지가 너무 없었다 근데. 선재님밖에. 어이구 위험하다. 지금 삼 대 이 상황. 오, 어, 잘 잡았고 연정님. 아, 이거 좀 예상했어야 돼요, 선재님. 이제 봐봐요. 요 이제 패스가 이제 약간 센 감도 없진 않은데 이제 연정님이 이런 패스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일단은 뒤쪽으로 이렇게 보내면은 선재님이 잡기 쉬울 순 있어도 바로 찬스는 안 나요. 왜냐면 이렇게 뒤쪽으로 가는 사이에 나래님이 또 이렇게 올 테니까. 근데 지금은 굉장히 연정님이 앞쪽으로 붙인 거거든요. 근데 이 나래님 바로 옆을 지나가게 붙여갖고 이게 붙었을 때 이제 이제 이게 들어갔을 때 잡으면은 나래님이 이걸 못 따라와요. 그래서 그 의도로 보낸 거거든요, 연정님이. 그래서 조금 이제 앞쪽으로 이렇게 약간 가서 물론 이제 각도를 제가 뭐 계속 넓히라고는 하지만 또 이럴 때는 또 무조건 넓게만 있는 거는 또 안 좋을 수 있긴 해요. 축구에 원래 답이 없긴 해요. 그래서 물론 이렇게 이 각도 넓어서 이렇게 <clears throat> 갔으면 잡았으면은 뭐 패스 연결, 패스 성공되고 뭐 손님도 공 잡고 이렇게 되겠지만 지금은 이제 공격 상황에서 바로 일 대일 찬스를 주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나래님 다리에 안 닿을 정도 각도로 앞쪽으로 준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지나가려면 조금 패스 속도가 빨라야 돼요. 이 옆을 쑥 지나가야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패스가 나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음, 약간 이제 서로를 좀 이해하고 연정님이 이렇게 패스도 줄 수 있으니까 선지님이 너무 이렇게 뒤에서 받을 생각하지 말고 살짝 앞쪽으로 나가면서 받아서 바로 슈팅할 그런 생각도 하면서 하면 좋아요. 아, 이것도 리턴 좋고, 아, 네. 바로 과감하게 슈팅을 했네요. 약간 각이 없긴 했는데 다시 코너킥인가? 뭐 나쁘진 않아요. 슈팅 찬스 나면은 뭐 각이 약간 없어도. 아, 이거는 아깝다. 네, 이것도 이제 공이 좀 빨라서 발이 나가는 게 약간 늦었어. 타이밍이 안 맞았어. 아, 뺏을 뻔했는데 못 뺏었고. 자, 이제 이제 연쇄적으로 수비가 무너지고 있어요. 아, 선지님 커트 좋고 이런 것도 다시 가져야 돼. 그렇죠. 들어가고 패스. 아, 여기서 슈팅을 했네. 이거는 좀 아쉽다. 이거는 선지님한테 한번 패스 줬으면은 어땠을까 싶은데 선지님 잘 들어갔거든요. 이거 잘, 잘 들어간 거예요. 음, 패스 각도 아마 있었을 것 같은데 이거는 좀 아쉽다. 그리고 이제 그 전에 자, 일단은 연정님이 처음에 했는데 여기서 수비를 실패를 했죠. 그러면서 이제 이분이 근데 같 나왔어요. 결국에 나와 나오니까 결국 사 대 삼이 되는데 이제 현실님이 이쪽 막고 있다가 이분한테 가버린 거죠. 그럼 여기가 또 비죠. 그러면 이제 공이 일로 가죠. 그러면은 또 예진님도 막 일로 가, 여기 막아, 예진님 막아야죠. 뭐 지금 어쩔 수 없죠. 그리고 여기 비고 그런 식으로 이제 수비가 연쇄적으로 다행히 이제 다행히 이제 잘 이제 넘어갔고 지금도 이제 약간 간격이 살짝 애매했는데, 네, 선생님이 너무 여기서 나가서 할 필요는 없어요. 여기도 한 명 있으니까 사실 뭐 이게 예진이 마크긴 한데 간격이 넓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 좀, 좀 더 기다렸다가 여기 있을 때 가지 말고 좀 더 기다렸다가 여기쯤 오면은 그때 가면은 이제 선생님 마크는 이제 찾아간 거는 맞거든요. 근데 조금 이제 간격이 너무 벌어지게 혼자 앞으로 가서 약간 기다렸다 갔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로 연결되어 버리고 요, 이제 여기 공간이 좀 넓으니까 이렇게 드리블 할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제 패스를 해서 미스가 났는데, 음, 아 여기서 이제 선생님이 여기 있다가 절로 갔네. 약간 이제 호흡이 안 맞은 건데, 네, 지금 이제 연정님이 등지고 있잖아요. 등지고 있을 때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가는 가는 건 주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냥 공간이 물론 여기 있긴 했지만 만약에 연정님이 이렇게 앞을 보고 있었어. 그러면 여기 공간으로 이렇게 갔으면은 뭐 여기서 요 사이로 이렇게 가거나 요- 요쪽으로 이렇게 가거나 해서 했을 텐데 그게 아니니까 이럴 때는 연정님이 이제 등지고 여기를 내줄 거라는 예상을 하고 이렇게 벌려서 여기를 왔을 때 난 받아야겠다. 넓, 넓은 공간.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야 돼요. 여기가 지금 넓은데 지금 다 여기 몰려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예진은 패스 미스고, 음, 연정님이 잘 붙어서, 어, 아, 근데 이거는 좀 아쉬운 게 다시 뺏었네. 네, 이거는 이제 좀 아쉬운 게 여기서 연정이 뺏었는데 이때 주려면 이때 줬어야 되는데 어, 일단 연정님이 안 주고 드리블 돌파를 했고 그 다음엔 여기서 여기서 조금 더 기다렸어야 되는데 그때 여기 이렇게 가버리면은 나래님한테 가리니까 주기 더 힘들죠. 아니면 이제 선생님이 여기까지 갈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요, 요쪽으로 이렇게 연정님이 줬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시 뺏었고, 음, 이렇게 등지고 있을 때 또 이렇게 뒤로 갔지만 줄 수 없죠. 등지고 있으면 못 줘요. 어, 이거 좀 위험하죠? 예진님? 아, 그래도 keeping 좋고 안 뺏겼고. 어, 이거는 패스 잘 받고. 아, 사이 패스를 노렸지만 자, 네, 여기서 이제 <laughs> 선생님이 멍, 너무 멍하니 있었는데 예진님도 얘기 그거 하는데, 아, 근데 그 전에 패스는 좋았어요. 그 전에 일단 예진님이 일단 여기서 야, 이게 연정님 침투도 좋았고, 아, 나래님도 잘 따라갔죠? 잘 따라가고 이제 요 길을 막, 막은 거죠. 이제 패스도 약간 조금 더 이쪽 말고 약간 이쪽으로 이동하는 쪽으로 공간 쪽으로 갔어야 되고, 근데 나래님도 잘 따라가서 막았는데 님이 원터치로 잘 줬고, 여기서 이제 준 다음에 요, 요쪽으로 이렇게 가줘야 돼요. 왜냐면 여기가 굉장히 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요, 요쪽으로 이렇게 가줬으면은 요렇게 다시 나와서 요렇게 넣을 수 있었는데 선재님 거의 뭐 가만히 망구석이죠. 네, 근데 이제 각이 없는데 연정님이 없는 각도에서 어떻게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어떻게 다리 사이로 넣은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볼이 났는데 선생님도 움직여주면 좋고, 그래서 연정님도 교체도 해주시네. 정원님 뛰라고. 아, 지금 선생님이랑 정원님 두 분 압박 같이 간 거 좋았어요. 아, 이걸 넣었어야 되는데. 잠시 다시 한번. 음, 이거 봐. 이런 거는 정원님 봐봐요. 속도 변화 있죠? 여기서 빨라지죠? 그죠? 슬슬슬 가다가 이때, 이때 빨리 가죠. 음, 요 정도 속도 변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 이제 공격할 때도 이런 속도 변화를 써주면 좋아요. 그리고 지금 이것도 와, 이거를 아, 이게 나리님 또 끝까지 따라와가지고. 근데 이제 첫 터치 굉장히 좋았죠? 이 패스가 사실 저는 <clears throat> 약간 이제 이 좁은 상황에서 물론 여기 길이 있긴 하지만 조금 애매하다 생각을 했는데, 네, 이렇게 이제 이, 이런 트래핑이 이제 수비가 이쪽에서 나오는데 이쪽, 이쪽으로 트래핑하는 거 굉장히 좋은 거고, 네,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선주님이 뭐냐면은 뭔가 약간 이제 속도 변화가 드리블 할 때 이렇게 선재님은 부스터 좀 잘 쓰는 편이거든요. 갑자기 빵 이렇게 부스터 잘 쓰는 편인데 요럴 때, 요럴 때도 한번 언제 쓰냐면은 이렇게 하고 요럴 때 요, 요거, 요럴 때 부스터 썼으면 좋은데 지금 약간 나래님이 좀 붙, 잘 붙은 것도 있고 그래도 첫 터치 엄청 좋았어요. 슈팅까지 좀 잘 갔으면 좋았을 텐데. 어, 잠깐 못 봤다. 어떻게 된 거지? 아, 선재님 수비 좋고. 아, 근데 이 패스가 여기서 코너킥 했는데 아, 걷어냈구나. 아, 이건 선재님이 잘 따라왔죠? 예진님이 잘, 그 다음에 이거 흘러나온 것도 잘 잡았는데, 잘 잡아놨는데, 약간 이 패스가 무리였어. 네, 여기서는 이제 정원님도 뒷걸음질 할 게 아니고, 이제 이- 여기 한번, 여기 아마 이분을 못 본 것 같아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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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죠, 안 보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있으니까, 뒷걸음질 할 게 아니라 그냥 이쪽으로 좀 안전하게 갔으면은 좋았을 것 같고, 잡아서, 슈팅한 건가? 음, 슈팅이 좀 타이밍 빠르게 되긴 했네. 아, 좀 위험했다. 아, 그다음에 원터치 좋고. 아, 이거는 패스인가 드리블인가 약간 애매했죠? 나래님한테 좀 읽혀갖고 등, 등을 이렇게 나래님 먼저 어깨가 들어가가지고. 고 우리 킥인에서 음, 패스 미스 났고 다시 킥인. 오, 뛰어서 그래도 잘 네, 정우님. 우리 다시 키인인 것 같고. 어, 이거 연결 잘했고, 선재님 움직임 잘 좋고, 와, 이거는, 오, 이것도 연결됐고, 아, 음, 잘했어요. 이거 연결 좋았고, 약간 저는 좀 이게 불안불안했는데 그래도 연결 잘 됐네. 그래서 이 패스도 약간 불안불안했거든요. 왜냐면은 이제 여기 좀 바로 앞에 있었는데 어떻게 잘 지나가갖고, 근데 요것도 약간 길다 싶었는데 또 여기까지 연결됐고, 아, 이런 거는 이제 발등으로 때리는 게 맞는데 트래핑도 잘했거든요. 음. 근데 이제 과정 좋았어요. 네 명 다 거쳐서 이거 연결, 연결, 고, 연결. 어, 슈팅도 뭐 막 엄청 나쁘지도 않았어. 슈팅도 좋았어. 반대편으로 만약에 이거 좀 정확히 갔으면은 네, 들어갔을 것 같아요. 살짝 빗나가고 잘 찼어요. 근데 약간 이제 아까 소영님한테도 얘기했지만 자세들이 이런 순간적으로 좀 이제 자세가 흐트러질 때가 많아요. 근데 이거는 아마 아, 이게 아까웠겠네. 그 전에 이제 주고받고는 좋은데 선재님이랑 예진님이랑 이런 거 주고 좀 부드럽게 지금 좋죠. 잘 잡아놓고 잘 등졌고 또 좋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서 딱 받을 때 이렇게 오잖아요. 그럼 이런 거는 그냥 원터치로 다시 주고 다시 다시 딱 주고 이렇게 예진님 이 대 일로 갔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뺏겨서 위기까지 됐고. 네, 아, 그 자세 얘기하다 말았는데 순간적으로 이제 좀 특히나 이제 슈팅할 때 자세가 좀 잘 안 나올 때가 많은데 그거는 이제 조금 더, 아, 압박 좋다. 조금 더 이제 반복을 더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슈팅 훈련이나 이런 거를.
현실님 방금 수비 좋았는데 이런 것도 이제 안 밀리고 잘 갔는데 한 번쯤 이제 뒤쪽으로 잡아놨어야 돼요. 방향 전환 한 번쯤 해줘야 되고. <clears throat> 어쨌든 이제 슈팅도 그냥 세워놓고 때리지 말고 그냥 실제 상황이랑 최대한 비슷하게 해서 뭐 드리블하다가 슈팅하거나 아니면은 패스 온 거 이제 트래핑해서 슈팅하거나 그렇게 연습해야 돼요. 그냥 세워놓고 때리는 거는 크게 도움 안 되고 실제 경기에 크게 도움이 안 돼요. 뭐 이것도 연결이 되네. 네. 어, 긴가? 네, 이제, 이제 공이 길다 싶을 때는 앞으로 뛰는 거를 멈추고. 아, 정원이 수비 좋다. 약간 벨로나 볼 같은데? 아닌가? 아닌 것, 아닌 것 같네. 네, 아까 할- 하려는 얘기가 뭐냐면은 이제 이런 거 패스 길, 길었잖아요. 길어서 상대팀 볼이 될 것 같아. 그러면은 그냥 앞으로 무작정 뛰면 안 되고 이제 앞으로 이렇게 계속 뛰어오면은 이제 날림이 이렇게 방향 확 꺾어서 이제 이쪽으로 반대편으로 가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대비해서 이제 옆 이제 약간 스텝을 바꿔야죠. 앞으로 뛰는 스텝이 아니고 앞으로는 살짝 가지만 옆으로 이제 바로 바꿀 수 있는 방향 바꿀 수 있는 그런 스텝으로 가야 돼요. 그냥 앞으로 이제 러닝하면 안 되고. 빨리 이럴 때 정우님도 나가줘야 되고. 아, 이거는 근데 이제 잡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띄워준 거는. 아, 커트가 안 됐고. 어, 이게 또 어떻게 빠져나왔네? 어, 공 잘 지켰고. 다시 공 넘어갔고. 아, 여기 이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어, 다시 또 넘어갔고. 아, 이거 좀 위험하다. 아, 이제 여기서 잡아놓고 이쪽으로 갔어야 돼. 근데 이제 그거를 놓쳤고, 근데 여기서 또 넘어갔는데 여기서 이거 좋았죠. 이 대일 원, 이게 이 대일 패스예요. 원투 바로 내주고 들어가잖아요. 바로 원터치로. 그것도 이것도 트래핑이 좀 더 좋았으면은 이쪽, 이쪽으로 이렇게 앞으로 살짝 잡아놓고 왼발로 이렇게 또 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오른발로만 잡아놓고 왼발은 디디고 그냥 슈팅해야 되는데 지금 예, 제대로 디디지도 못했죠, 디딤발을. 아, 이것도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건 이제 그냥 가운데에 왔으면 좋았죠. 잡아놓고 아, 돌파 좀 자신 있게 해도 돼요. 드리블. 기긴이 이제 공격권 넘어갔고, 아, 슈팅까지 잘 갔는데. 아, 이게 우리가 저쪽으로 공격하니까 잘 안 보인다, 공격이. 와, 우리가 이 수비 그래도 잘 따라갔어요. 잘 따라가서 슈팅 허용하긴 했지만 그래도 수비가 이제 잘 따라갔기 때문에 아마 방해가 많이 됐을 거예요. 아, 이거 안 좋다. 네, 그래도 또 바로 커버가 됐는데, 자, 일단 수비가 약간 이제 좀 문제점이 있었는데, 이동 트래핑은 좋았는데 나쁘진 않은데, 그 다음에 너무 여기 두 분이 겹쳐서 아예 여기까지 와서 좀 받아줘야 돼요. 한 분은. 그리고 한 분은 여기 위로 가면은 이렇게 이렇게 갈 수 있잖아요. 그죠? 지금 예진님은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 이쪽으로 보기에는 여기 너무 멀고 약간 각도도 안 나오고 봤을 때 둘이, 두 분이 여기 너무 애매하게 서 있었고 여기 이렇게 한 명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을 피해서라도 여기까지 와갖고 이렇게 받아주면 좋고, 음, 커트 됐고 커트 돼서 이제 정원님이 따라가는데 이거는 예진님이 정원님한테 냅두고 맡기고 여기를 좀 대비를 했어야 돼요. 여기까지 막 이렇게 가라는 게 아니라 한, 요, 한 요쯤까지는 이렇게 있었어야 돼요. 이, 이 사람이 잡아도 어떻게 예진이 수비할 수 있게. 근데 둘 다 지금 여기 몰린 꼴이 돼버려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갔을 때 이제 이 패스가 조금 약하고 그래서 이제 시간이 좀 벌어졌는데 이렇게 둘이 갔는데 여기서 패스가 세게 나오고 이 사람이 이쪽으로 약간 이쪽으로 트래핑을 해놨어. 그러면은 땅, 땅 이렇게 오면 한 여기까지밖에 못 와요. 바로 슈팅 되는 건데 패스 약하고 트래핑을 약간 일로 가긴 했는데 예진이 따라갔죠. 그러니까 따-, 따라간 건 잘한 거고 여기서 이제 현실님 이렇게 발레 밀어서 바로 뚫려버리면 안 되고
아, 힘들다.
또 아까랑 비슷한 상황이다. 아, 이번엔 반대편으로 와. 좋아요, 이런 거. 아, 근데 이게 약간 호흡이 안 맞았네. 약간 히-, <laughs> 지치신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건 지금 방금 좋았어요. 네, 왼발로 잡아놓고 오른발로 바로 또 아깝다. 이게 선진님이 어, 이런 거는 이제 약간 서서 받기보다는 약간 이쪽으로 이렇게 뛰면서 받으면 좀 좋긴 해요. 앞으로 뛰면서 같이 이렇게 약간 뛰면서. 아, 압박 좋죠. 아, 이게 드리블이 안 됐죠, 마지막에. 아, 선진이 압박 좋고. 아, 이건 패스했어요. 아, 수비 좋고. 아, 이 패스 잘 갔죠? 어, 하이퍼. 여기서 카메라 쓰러지네. 그러고 보니까 카메라 한번 쓰러지지 않았나? 여기서 일단 이 패스가 너무 잘 갔고 원터치로 그냥 빈 곳 너무 잘 갔죠. 나래님도 움직임 좋았는데 나래님한테 이제 패스 연결을 안 하고 슈팅을 했는데 윤정님 잘 막으셨네요.
봐야 돼요. 저희 지금 계속 쳐다보고 있어요.
오이구. 아, 이거 이제 흘려갖고 왔구나. 이거는 이제 뭐 안 흘렸으면 더 좋았겠지만 살짝 이제 시야 정원님도 통과하고 이게 세 명을 다 통과했네. 그냥 흘렸다기보다는. 음, 절묘하게 딱 통과를 했네. 뭐 어쩔 수 없고. 뭐 아무나 좀 막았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세 명 중에 아무나. 네, 지금 정원님 이거 그 여기에 약간 이제 연정님이 약간 이 발짓에 약간 이제 약간 현혹돼갖고 뭐 이제 현실님도 막아줄 수 있었고. 근데 뭐 좀 되게 절묘하게 잘 흘러가긴 했네요, 공이. 그래서 어쩔 수 없고 셋 중에 누가 한 명이라도 막아줬으면 좋았겠지만 좀 그러기 힘든 거긴 했어요. 카메라가 언제 한번 쓰러졌는데? 아직까지 안 나오네. 맞으면 쓰러졌나? 아, 이건가 보다. 네, 여기서 끊겼네요. 이게 그 아마 배터리도 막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쓰러지면서 끊겼나 봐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고 이번 주에 사람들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아마 자체 게임도 크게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또 촬영 준비해서 네, 하겠습니다.